서로신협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사장 윤정섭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조합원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번 총회에서 조합원 여러분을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의 말씀드립니다. 코로나 여파로 지난해는 어려운 경제 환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신협은 이천이십 년 말 현재 총자산 천육백삼십구억, 당기순이익 삼억 원으로 적정 수익을 실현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성과는 바로 조합원님들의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 덕분이기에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서로신협은 지난 유월 숙원 사업이었던 건물 매입과 본점 리모델링 공사를 통해 더욱 쾌적하고 편안한 시설에서 조합원님들을 만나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가 진정이 되고 본점 건물에서 조합원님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 여가 활동을 운영할 수 있게 되기를 고대합니다. 서로신협은 올해에도 지역사회에 더 많은 환원을 해야 한다는 목표로 조합원님들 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과 함께 사회적 경제 활동을 펼쳐나가고자 합니다. 이처럼 서로 협동하여 함께 만드는 서로신협은 앞으로도 조합원님들의 관심과 참여를 바탕으로 성실하게 운영될 것입니다. 신축년 새해에는 조합원 가족 여러분의 소망들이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일 년은 조합원 여러분과 우리 서로신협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합 실무 책임자 최황현 전무입니다. 근본 총회 안건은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의결해 주실 안건은 모두 여섯 개입니다. 첫 번째 안건인 감사 보고서 승인의 건을 박봉용 감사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감사 보고에 앞서 먼저 인사드립니다. 감사 박봉용입니다. 본 조합 감사는 신협법 제삼십 조와 정관 제이십구 조, 제규정 및 신협 회계 편람의 규정에 의거 객관적이고 일반적으로 타당하다고 인정되는 방법에 의해 당 조합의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업무 운영 및 회계 부분의 전반에 대하여 정기감사를 실시한 결과 회계 및 업무 처리는 규정에 의거 적법하게 처리되었음을 보고합니다. 또한 이십 년 조합원 정기감사를 분기별로 사 회 실시하였고, 외부 회계감사는 정연회계법인에서 중간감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 기말감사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총 이 일간 실시한 결과 회계 처리 기준에 따라 적정하게 처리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감사보고서를 마치겠습니다. 기축년 한 해에도 조합원 여러분들의 일터와 가정에 행복하고 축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이 호 의안 결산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서로신협은 이천이십 년 말 기준 총자산 천육백삼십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 성장하였고 연체율은 영 점 삼사 퍼센트, 당기순이익 삼억 육백만 원으로 결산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조합은 십사 년 연속 흑자 실현 및 배당을 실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총회 책자나 초청장 제일 호 의안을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제삼 호 의안 잉여금 처분안 승인의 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발생한 당기순이익 삼억 육백만 원과 전기에 이월된 이천이백만 원을 합산한 삼억 이천팔백만 원의 잉여금을 처분하는 안건입니다. 우선 조합원 출자 배당 이 퍼센트와 이용고 배당 이천만 원을 합한 배당금으로 이억 팔백만 원을 할당하고 나머지는 조합의 법정 적립금 육천오백만 원 그리고 오천사백만 원은 차기로 이월하는 처분안입니다. 제사 호 의안 이천이십일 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 조합의 예산은 코로나와 경제위기를 고려하여 양적인 성장보다는 자산의 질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운영하려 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자금 운영과 비용 통제 등으로 내실을 기하고자 예산을 준비하였고, 이를 토대로 추정해보면 연말에 조합은 총자산 천팔백이십억, 당기순이익 삼억 원을 실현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반기 말에는 남동구에 지점을 설치하는 자본예산도 준비했습니다. 자본예산은 하단의 제사 호 의안을 눌러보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오 호 의안 정관 일부 개정 의결의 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정관 개정은 신협중앙회 이사회가 정한 표준정관에 관한 것으로서 조합은 의무적으로 채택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내용은 지사무소 설치에 관한 기준으로서 자세한 내용은 하단의 제오 호 의안을 눌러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모든 안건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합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